유리벽 너머로 보이는 여의도의 스카이라인은 언제나처럼 거대하고 무심했다. 차가운 유리와 강철의 숲. 나는 그 숲의 가장 높은 나뭇가지 중 하나에 매달려 있다고 생각했었다. 입사 15년 만에 처음 들어와 본 회장님 직무실. 공기 중에 떠다니는 비싼 가죽과 원목의 냄새가 낯설었다. 하지만 육중한 책상 뒤에 앉아있는 사람은 나의 15년을 인정해 주었던 강 회장님이 아니었다. 그의 아들 강태민 전무였다. 그는 크로노그래프 시계의 태엽을 의미 없이 만지작거리며 입을 열었다. 그 금속이 부딪히는 작은 소리가 신경을 거슬렀다. 서지수 부장님, 우리 태산물류가 이제 큰 변화를 맞이해야 할 때입니다. 목소리는 부드러웠지만 그 안에는 어떠한 온기도 없었다. 마치 잘 훈련된 인공지능이 내뱉는 음성 같았다. 나는 아무 말도 하지 않았다. 침묵은 나의 오랜 무기이자 방패였다. 15년간 나는 이 회사에서 언제나 말보다 결과로 증명해왔다. 하지만 오늘은 내 모든 결과물이 날카롭게 부정당하는 날이었다. 새로운 시대에는 새로운 인재가 필요하죠. 급변하는 시장에서 살아남으려면 어쩔 수 없는 결정입니다. 이해하시리라 믿습니다. 이해. 참으로 편리하고 폭력적인 단어였다. 상대의 모든 것을 빼앗으면서 상처받지 않은 척 행동하라고 강요하는 책상 위 그의 손이 닿지 않는 곳에 놓인 하얀 봉투. 그저 평범한 봉투일 뿐인데 오늘따라 그 흰색이 죽은 사람의 얼굴처럼 창백하게 보였다. 나는 시선을 들어 그의 눈을 정면으로 마주했다. 그의 동공에는 어떠한 감정도 비치지 않았다. 오직 태생부터 모든 것을 가져본 자의 지루함과 내 존재를 귀찮아하는 기색이 희미하게 서려 있을 뿐. 복도 끝에서 보안 요원이 부동자세로 서 있는 것이 보였다. 모든 것이 계산된 잘 짜인 연극이었다. 나는 천천히 자리에서 일어났다. 그리고 망설임 없이 목에 걸린 사원증을 벗었다. 15년 전 앳된 얼굴에 내가 어색하게 웃고 있는 사진. 그 플라스틱 카드가 그의 번쩍이는 책상 위로 떨어지며 툭 하는 건조한 소리를 냈다. 그 소리가 이 거대한 사무실의 모든 소음을 집어삼켰다. 그 순간 나는 후회하지 않았다. 분노하지도 않았다. 그저 뼛속까지 시린 호기심만이 남았다. 그들은 자신들이 방금 무엇을 벌였는지 그 무게를 과연 알고 있을까? 모든 것의 시작은 15년 전 시간의 먼지가 켜켜이 쌓인 구로의 작은 사무실이었다. 낡은 형광등은 주기적으로 깜빡이며 낮은 소음을 냈고 여름이면 끈적이는 공기가 피부에 달라붙었다. 그곳에 밤을 새워 낡은 CRT 모니터에 녹색 글자들과 씨름하던 26의 내가 있었다. 그때의 태산물류는 태산이라는 이름이 무색할 정도로 언제 무너져도 이상하지 않을 작은 회사였다. 모든 배송 데이터는 누렇게 바랜 장부의 수기로 기록되었고 재고는 창고를 지키는 박 부장님의 흐릿한 기억에 의존했다. 그 혼돈은 비효율적이었지만 동시에 인간적이었다. 나는 그 혼돈 속에 질서를 부여하고 싶었다. 내가 가진 무기라고는 낡은 컴퓨터 한 대와 이 지긋지긋한 가난을 어떻게든 돌파해야 한다는 절박함뿐이었다. 매일 밤 설탕과 프림이 가득 든 믹스커피의 인공적인 단맛과 편의점 삼각형 김밥의 차가운 밥알로 허기를 달랬다. 창밖이 새벽에 푸른빛으로 물들 때쯤 흩어져 있던 수만 줄의 코드가 비로소 하나의 유기체처럼 움직이기 시작했다. 그렇게 태산의 첫 번째 심장, 물류관리 시스템 TS1이 태어났다. 그것은 단순한 프로그램이 아니었다. 나의 26, 나의 청춘 그 자체였다. 나는 시스템이 처음으로 길을 잃은 화물을 정확히 찾아냈을 때, 창고의 재고를 오차 없이 알려주었을 때 온몸에 전율이 흐르는 희열을 느꼈다. 코드는 거짓말을 하지 않았다. 노력은 배신하지 않았다. 동료들은 그런 나를 서 박사 혹은 서 팀장이라 불렀다. 그들의 서툰 존경과 신뢰가 외로운 밤들을 버티게 한 유일한 온기였다. 나는 회사가 성장하는 것을 내 눈으로 보았다. 구로의 작은 사무실은 여의도의 번듯한 빌딩으로 옮겨갔고 수십 명이었던 직원들은 수백 배로 늘어났다. 그 눈부신 성장의 가장 깊은 곳에는 내가 닳아빠진 키보드로 밤을 새워 만든 시스템이 굳건히 뿌리내리고 있었다. 시스템은 수많은 업데이트를 거쳐 TS7이라는 세련된 이름으로 불렸지만 그 알고리즘의 핵심에는 여전히 15년 전 그 밤 믹스커피 향과 함께 새겨진 나의 코드가 흐르고 있었다. 나는 그 사실을 누구보다 잘 알았다. 그리고 조용히 나만의 방식으로 그 위대한 유산을 지켜왔다. 그것은 나의 자부심이자 넘볼 수 없는 나의 성격이었으니까. 강태민 전무가 비상경영이라는 명목 아래 낙하산으로 내려온 것은 1년 전 늦가을이었다. 그는 미국에서 취득했다는 MBA 학위를 갑옷처럼 두르고 회의 때마다 의미를 알 수 없는 영어 단어를 섞어 썼다. 파괴적 혁신, lean startup, digital transformation.
그가 그럴듯한 단어들을 나열할 때마다 회의실의 나이든 임원들은 의미도 모른 채 고개를 끄덕였다. 그리고 그의 시선은 언제나 마지막에 나에게 와서 멎었다. 마치 내가, 나의 시스템이 그가 말하는 파괴되어야 할 낡은 과거의 상징인 것처럼. 서 부장님의 시스템은 그동안 우리 회사의 성장에 큰 기여를 했습니다. 그 공로는 인정합니다. 그의 목소리는 언제나 이런 식이었다. 칭찬으로 시작해서 비수로 끝맺는. 하지만 너무 무겁고 오래됐죠. 이젠 가볍고 유연한 클라우드 기반의 글로벌 솔루션을 도입해야만 우리가 글로벌 경쟁에서 살아남을 수 있습니다. 새로운 솔루션 업체와의 미팅은 철저히 나를 배제한 채 이루어졌다. 그들이 필요로 할 때만 강 전무는 나를 그의 사무실로 불렀다. 서 부장, 기존 데이터를 신규 시스템에 어떻게 migration 할 수 있을지 방안 좀 정리해서 보고해줘요. 그는 더 이상 나를 부장님이라 부르지 않았다. 나는 그의 거대한 유리방 너머로 값비싼 양복을 입은 사람들이 웃고 떠드는 모습을 지켜보았다. 그 투명한 벽은 보이지 않아서 더 단단하고 잔인한 벽이었다. 나는 점점 그림자가 되어갔다. 나의 의견은 현실을 모르는 소리로 치부되었고 내가 올린 기획안은 검토 후 연락 주겠다는 말과 함께 다시 돌아오지 않았다. 복도를 지날 때마다 등 뒤에서 느껴지는 시선들이 무거웠다. 동정 혹은 호기심. 한때는 나를 서 박사라 부르며 따르던 후배들조차 이제는 나와 눈을 마주치지 못했다. 15년간 내가 쌓아 올린 모든 것이 저 젊은 권력자의 손짓 한 번에 모래성처럼 허물어지고 있었다. 그의 사무실 창문은 항상 서리가 낀 것처럼 뿌옇게 보였다. 그 안에서 어떤 거대한 음모가 나를 지우기 위한 계획이 세워지고 있는지 알 수 없었다. 나는 그저 내 자리에서 묵묵히 내 키보드를 두드릴 뿐이었다. 하지만 나는 알고 있었다. 폭풍이 오고 있다는 것을, 소리도 없이 아주 차갑게 다가오고 있다는 것을. 내 안에 무언가가 결정적으로 끊어진 것은 신규 시스템 도입을 위한 최종 보고회 날이었다. 나는 강 전무의 지시대로 꼬박 3일 밤을 새워 기존 시스템 TS7과 신규 솔루션 간의 연동 안정성 및 리스크 분석 보고서를 작성했다. 수백 페이지에 달하는 나의 15년 노하우가 담긴 결과물이었다. 하지만 그는 보고서를 단 10초 만에 훑어보고는 경멸적인 미소와 함께 옆으로 밀어버렸다. 수고는 했는데 서 부장, 이건 너무 구시대의 방식이군요. 우린 과거가 아니라 미래로 가야 합니다. 그 순간 회의실의 모든 소음이 사라졌다. 그날 이후 나는 더 이상 싸우지 않았다. 대신 관찰하고 기록하고 준비하기 시작했다. 매일 밤 모두가 퇴근한 사무실에 남아 서버실의 출입 기록과 데이터 로그를 내 개인 저장 장치에 조용히 백업했다. 나의 시스템 TS7이 여전히 회사 전체 물동량의 95.7%를 처리하고 있다는 명백한 증거들이었다. 강 전무가 도입하려는 번쩍이는 새 시스템은 아직 껍데기에 불과했다. 그러다 문득 아주 오래된 기억 하나가 섬광처럼 스쳐 지나갔다. 창고 깊숙한 곳, 더 이상 쓰지 않는 서류함. 그곳에 나의 입사 계약서가 잠들어 있었다. 나는 먼지를 뒤집어 쓴 낡은 파일을 열었고 마침내 그것을 발견했다. 세월의 발에 누렇게 변한 종이 위에 찍힌 희미하지만 분명한 잉크 자국. 12조 3항 시스템 개발자의 고유 권한. 개발자가 단독으로 또는 핵심적인 역할을 수행하여 구축한 회사 기간 시스템이 운영되는 동안 회사는 해당 개발자의 명시적 동의 없이는 개발자의 소속 부서를 해체하거나 개발자에 대한 고용 계약을 해지할 수 없다. 회사가 작았을 때 나의 이탈을 두려워한 창업주 강 회장님이 직접 넣어준 독소 조항이었다. 나는 계약서 사본을 여러 장 복사했다. 주말에는 대학 동기인 최 변호사를 광화문의 조용한 카페에서 만났다. 그녀는 조항을 보더니 특유의 날카로운 미소를 지었다. 지수야, 이건 그냥 종이 조각이 아니야. 이건 옥새야. 왕의 도장이라고. 그들은 이걸 잊었을 거야. 오만한 사람일수록 자기 발밑은 보지 못하거든. 그녀의 말은 흩어져 있던 나의 결심을 단단하게 굳혔다. 내 팀의 충직한 박 주임에게는 시스템 로그를 실시간으로 확인할 수 있는 backdoor를 만들어 달라고 조용히 부탁했다. 그는 이유를 묻지 않고 고개를 끄덕였다. 그 끄덕임의 무게를 나는 알았다. 나의 작은 동맹은 그렇게 가장 조용한 방식으로 완성되고 있었다. 그날 아침 사무실의 공기는 유난히 건조하고 차가웠다. 에어컨 바람이 평소보다 더 세게 느껴졌다. 강태민 전무는 비서를 통해 나를 그의 사무실로 불렀다. 마침내 예고되었던 그날이 온 것이다. 서지수 부장님, 우리 태산물류가 이제 큰 변화를 맞이해야 할 때입니다. 나는 그의 말을 들으며 어젯밤 박 주임이 보내온 마지막 로그 파일을 떠올렸다. 자정을 넘긴 시간까지도 나의 TS7은 1초에 수백 건의 주문을 처리하며 회사의 심장 역할을 하고 있었다. 새로운 시대에는 새로운 인재가 필요하죠. 이해하시리라 믿습니다. 나는 책상 위에 하얀 봉투를 보았다. 저 얇은 종이 한 장으로 한 사람의 15년이라는 시간을 지울 수 있다고 믿는 저 오만함, 저 자신감은 어디서 오는 것일까? 실소가 터져 나오려는 것을 마른 침과 함께 간신히 삼켰다. 분노, 슬픔, 배신감. 그런 감정들은 이미 지난 며칠간의 밤 동안 모두 소진해버렸다. 지금 내게 남은 것은 차가운 이성과 명확한 목표 의식뿐이었다. 그가 바라는 것은 나의 저항 혹은 애원이었을 것이다. 그래야만 자신의 결정이 얼마나 어렵고 중대한 것이었는지 스스로 증명할 수 있을 테니까. 나는 그에게 그런 값싼 만족감을 줄 생각이 전혀 없었다. 알겠습니다. 나의 짧고 건조한 대답에 오히려 그가 순간 당황한 듯 보였다. 나는 자리에서 일어나 10년 넘게 입어 달아버린 나의 갑옷, 네이비색 블레이저를 벗어 의자 등받이에 단정하게 걸었다. 더 이상 이 무거운 갑옷은 필요 없었다. 내 책상으로 돌아와 개인 소지품을 정리했다. 챙길 것은 많지 않았다. 15년간 사용해 손때가 묻은 나의 머그컵과 창가에서 말없이 자라던 작은 다육식물 화분, 그것이 전부였다. 팀원들은 모두 자신의 모니터에 얼굴을 박고 있었다. 아무도 나를 쳐다보지 못했다. 나는 그 침묵이 내게 보내는 마지막 동료애이자 살아남은 자들의 비겁한 위로임을 알았다. 그래서 괜찮았다. 보안 요원의 그림자를 뒤에 달고 로비를 걸어나갔다. 회전문을 통과하는 순간 나는 단 한 번도 뒤를 돌아보지 않았다. 나의 싸움은 이제부터 이 문 밖에서 시작될 것이므로 소리 없이 그리고 가장 우아한 방식으로. 내가 회사를 떠난 지 정확히 48시간이 지났을 때 거대한 기계의 가장 작은 톱니바퀴 하나가 어긋나기 시작했다. 박 주임에게서 온 짧은 메시지였다. 부장님, 부산항으로 가야 할 냉동 컨테이너 30대가 인천항으로 가고 있습니다. 시스템이 통관 코드를 잘못 읽고 있습니다. 시작이었다. 나의 시스템 TS7은 단순한 프로그램이 아니었다. 15년간의 수억 건의 데이터와 수십 번의 예외 상황 처리 경험이 축적된 살아있는 유기체였다.
나는 떠나기 전 아주 사소해 보이는 유지보수 스크립트 하나를 비활성화해 두었다. 매일 아침 내가 커피를 마시며 5분 만에 수동으로 처리하던 너무나 사소해서 아무도 그 존재를 몰랐던 보정 작업이었다. 그러나 그 5분의 작업이 없으면 시스템은 아주 미세하게, 그러나 시간이 갈수록 치명적으로 어긋나도록 설계되어 있었다. 수요일 아침 태산물류의 인트라넷은 사실상 마비 상태였다. 배송 지연, 재고 불일치, 오배송. 고객사들의 항의 전화가 폭주해 고객센터의 전화선은 불이 났다. 강태민 전무는 새로 계약한 번쩍이는 글로벌 솔루션 업체에 닥달했지만 그들은 기존 시스템의 복잡한 구조를 전혀 이해하지 못했다. 레거시 시스템의 데이터 구조가 너무 복잡해서 분석에 시간이 걸립니다. 그들의 무책임한 대답에 강 전무는 회의실에서 컵을 집어 던졌다고 했다. 바로 그때 나는 움직였다. 집의 조용한 서재에서 따뜻한 차 한 잔을 옆에 두고 노트북을 열었다. 그리고 강 회장을 포함한 이사회 멤버 전원의 이메일 주소로 이메일 한 통을 보냈다. 제목은 명확하고 강렬하게 썼다. 긴급 태산물류 핵심 시스템 운영 및 계약서 12조 3항 관련. 첨부 파일은 정확히 3개였다. 첫째, 12조 3항이 붉은색으로 선명하게 표시된 나의 입사 계약서 스캔본. 둘째, TS7이 현재도 회사 핵심 업무의 95.7% 이상을 처리하고 있으며 신규 시스템은 사실상 껍데기임을 증명하는 실시간 서버 로그와 트래픽 데이터. 셋째, 최 변호사의 법무법인 직인이 찍힌 부당 해고 및 계약 위반에 따른 손해배상 청구 예고 공문. 이메일을 보낸 지 정확히 10분 만에 스마트폰 화면에 강 회장이라는 이름이 떴다. 해외 출장 중일 터였다. 나는 그 전화를 받지 않았다. 그저 화면을 물끄러미 바라보다 거절 버튼을 눌렀다. 복도에서 마주쳤던 인턴 김민준 군에게서 조심스러운 메시지가 도착했다. 부장님, 조금 전에 전무님이 회장실로 불려가셨는데 사무실 문이 닫혀 있는데도 회장님이 소리 지르시는 게 복도까지 들립니다. 강태민의 견고해 보였던 세계는 그가 그토록 무시했던 나의 낡은 코드 몇 줄에 의해 소리 없이 완벽하게 무너지고 있었다. 다음 날 오후 나는 광화문의 한 카페 가장 구석진 창가 자리에 앉아 있었다. 통유리창으로 쏟아져 들어오는 늦가을의 햇살이 따스했다. 15년 만에 처음으로 느껴보는 아무에게도 방해받지 않는 평일 오후의 고요함이었다.
강 회장은 결국 최 변호사를 통해 정중하게 만남을 요청해왔다. 약속 시간이 되자 그는 무거운 표정으로 카페에 들어섰다. 며칠 사이에 10년은 늙어 보였다. 그는 내 앞에 앉아 평생 누구에게도 숙여본 적 없을 것 같은 고개를 숙였다. 서 이사, 아니 서 부장, 서지수 씨, 내가 아들 교육을 잘못 시켰소. 이 모든 혼란에 대해 회사를 대표해서 진심으로 사과드립니다. 그는 파격적인 조건을 제시했다. 즉시 복귀와 함께 신설될 DX, 즉 디지털 전환 추진 본부장 이사 직급, 지난 며칠간의 소동에 대한 보상금과 밀린 급여, 그리고 아들인 강태민 전무의 공식적인 사과와 보직 해임. 그는 태산물류를, 그의 평생을 바친 회사를 살려달라고 했다. 나는 조용히 향이 좋은 드립 커피를 한 모금 마셨다. 혀끝에 감도는 산미가 상쾌했다. 더 이상 씁쓸한 믹스커피를 마시지 않아도 된다. 회장님, 저는 복수를 원했던 게 아닙니다. 내 목소리는 놀라울 정도로 차분했다. 단지 책임을 원했을 뿐입니다. 행동에는 결과가 따른다는 그 당연한 사실을 확인하고 싶었을 뿐이에요. 나는 가방에서 다른 서류 봉투를 꺼내 테이블 위에 조용히 올려놓았다. 업계 1위 경쟁사인 하늘물류의 로고가 선명했다. 그들의 채용 계약서였다. 이곳에서는 저의 15년을 구시대의 유물이 아니라 돈으로 살 수 없는 귀중한 자산으로 평가해 주시더군요. 강 회장의 얼굴이 돌처럼 굳어졌다. 나는 자리에서 일어났다. 더 이상 할 말은 없었다. 카페를 나오자 어느새 함박눈이 소리 없이 내리고 있었다. 하얀 눈송이들이 나의 낡은 코트 위에 쌓였다가 금세 녹아내렸다. 더 이상 어둡고 차가운 복도를 걷지 않아도 된다. 더 이상 서리 낀 유리창 너머를 불안하게 엿보지 않아도 된다. 나는 새로운 빛 속으로, 새로운 길 위로 걸어 나갈 것이다. 내가 다시 돌아왔다. 이젠 그 누구도 나를 무시할 수 없다. 이 이야기는 한 사람의 복수이지만 그 속에는 우리 모두의 질문이 담겨 있습니다. 복수는 조용하게 시작됩니다. 지켜보시려면 구독하세요.